안녕하십니까, 뚜리스타입니다. 테살로니키를 출발해서 메테오라가 있는 칼람바카라는 곳으로 갑니다. 근데 거기 희한한 게 거기도 기차역이 있거든요. 근데 여기서 기차가 바로 가지를 못합니다. 바로 가는 기차 노선이 없어요. 중간점 어디까지 기차를 타고 가고 거기에서 다시 이제 버스를 갈아타고 가야 됩니다. 근데 기차역에서 그 두 개의 표를 같이 팔아요. 네, 지금 도착한 곳은 이름도 어려워요. 팔라우 파르살로스? 뭐 아무튼 그런 이름의 동네에 도착을 했습니다. 여기에서 한 1시간 반 정도 있다가 버스를 타고 칼람바카로 갈 예정입니다. 아마도 제가 타고 갈 버스가 저기에 있는 저 버스인 것 같아요. 와, 여기는 정말 아무것도 없어요. 어, 저는 이제 나가서 뭐라도 좀 먹고 들어오려고 그랬는데 <laughs> 와, 이 주변이 아무것도 없습니다. 여기 그냥 황량하고요. 그냥 기차역만 하나 딱 있어요. 제가 지금 찾아가는 곳은 여기입니다. 예전에 그리스를 왔을 때, 아, 그때는 그리스 아테네 위쪽은 제가 다녀보질 않아가지고 그리스 다른 동네도 한번 가봐야겠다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, 가끔 메테오라 여기가 티비에 나오고 하더라고요. 뭐 예능 프로에도 나오고, 그때 보면서 아, 저기 한번 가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다음에 요 근처를 지나가면은 들렀다 가야겠다 생각하고 있었는데 마침 그리스를 다시 오게 돼가지고 메테오라를 가볼 수 있게 됐습니다. 지금 이제 메테오라가 있는 칼람바카에 다와가는데 근처까지 왔는데 이미 산의 모양이 달라졌어요. 네, 칼람바카 여기 기차역에 도착했습니다. 네, 어제는 오후에 도착해가지고 어, 숙소에 있었고요. 이제 오늘 메테오라 네, 수도원들을 한 몇 군데 돌아볼 생각입니다.
네, 메테오라 여기 오면은 어, 여행객들이 갈 만한 그런 수도원들이 한 여섯 군데, 일곱 군데 정도 있어요. 근데 아, 거기를 뭐 다 보는 사람은 없고요. 보통 한 두 개에서 한 네 개 정도 보는 것 같더라고요. 이제 그 한 여섯, 일곱 개 되는 수도원들이 특정한 요일마다 쉬는 날이 있어요. 하필이면 오늘 대수도원이 쉬는 날입니다. <laughs> 오늘 입장을 못해요. 아, 정말 운이. 일단 오늘은 어차피 거기는 못 들어갈 것 같고요. 네, 거기 빼고 나머지 몇 군데 수도원을 좀 돌아보고, 그리고 거기 이제 올라가는 버스가 있어요. 그 버스가 하루에 네 번 운행을 하거든요. 그 시간을 잘 맞춰야 돼요. 저기 보면은 이제 사람들이 저기 이제 서 있죠. 저기 저기 이제 버스 타려고 이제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이거든요. 네, 그래서 버스 타이밍을 잘 맞춰서 올라가야 됩니다.
Now we know.
네, 지금 버스에서 내렸습니다. 여기가 그레이터 메테오론이라고 여기 메테오라에서 제일 규모가 큰 수도원인데요. 뭐 일단 오늘 여기가 문을 일단 닫아가지고 안에 들어가지는 못할 것 같아요. 와, 여기 정말 어떻게 여기다가 이런 걸 지었지? 이렇게 계단으로 내려가서 절로 연결되는 저기 통로가 있나 봐요. 아, 여기 그레이트 수도원에서 보이는, 바로 밑에 보이는 저기가 벨렘 수도원입니다. 거기에서 조금 더 밑에 보이는 저기, 예, 저기에 보이는 수도원이 루사노 수도원입니다. 와, 근데 진짜 멋있습니다. 제가 본 돌산 중에 진짜 제일 큰 돌산이에요. 제가 이런 모양의 돌산은 처음 보는 것 같아요. 예, 중국에 있는 장가계하고는 또 다른 느낌이에요. 와, 여기는 정말 묵직합니다, 정말. 예, 장가계에 있는 그 기둥들은 약간 산이라기보다는 뭐 그냥 기둥에 가까운데 뾰족뾰족하고, 와, 여기는 진짜 돌산입니다. 근데 제가 알기로는 돌산 중에 돌 하나로 딱 만들어진 큰 산, 예, 그런 거 중에서 제일 최고 큰 산은 아마 호주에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, 거기는 제가 가보질 않아 가지고 뭐 어느 정도 규모인지 감이 잘 안 오는데, 와, 여기는 진짜 멋있기도 하고 돌산 자체도 사실은 뭐 멋있는데, 와, 이 돌산 위에다가 저 수도원을, 와, 어떻게 저렇게 끝에서 끝까지 저렇게 딱 맞춰가지고 저렇게 지었는지 모르겠어요. 예, 돌산 옆에 저 측면을 깎아가지고, 예, 계단을 만들었어요. 그리고 제가 알기로 여기 메테오라에 암벽 등반하시는 분들이, 예, 자주 온다고 들었습니다. 여기 뭐 암벽 등반하기에는 뭐 여기 최적의 장소가 아닌가 싶어요. 메테오라 여기가 무슨 영화에도 자주 나오고 했잖아요. 갈 수 있는 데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. 여기 아마 건너갈 수 있는 돌다리가 있을 것 같아요. 네, 거기까지만 한번 가보겠습니다. 저기가 이제 입구고요. 입구가 조그마하죠? 저쪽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이렇게 올라, 올라가나 봐요. 와, 어떻게 이렇게 바위 끝에다가 딱 수직으로 이렇게 맞춰서 이렇게 올렸지, 이걸. 와, 진짜. 근데 저 안에 수도원에서 생활하시는 분들이 물품이 필요한데, 예, 계단으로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기가 힘드니까 저렇게 도르래로, 예, 물품을 실어 나르는 것 같아요. 옛날에는 계단으로 다 들고 날랐을 텐데. 와, 이게 정말. 아니, 요즘에야 뭐 기술도 좋고, 예, 장비도 좋고 하니까 뭐 저런 데 세우는 거야 뭐 일도 아니겠지만, 어, 그 옛날에 처음에 아무것도 없을 때, 저 그냥 돌산 하나 있을 때 저기다가 와, 저 건물 세우려고 했던 사람들은 도대체 무슨 생각이었을까요? 뭔가 세상과 단절된 그 고립된 삶을, 아, 원했던 게 아닌가.
你你你那个熊。
오, 여기 건너가는 길이 아찔합니다. 이 수도원 안에는 관리가 잘 되고 있어요. 여기 뭐 워낙 관광객들도 많이 오고, 예, 입장 수입도 많을 테니까. 예, 메인 성당으로 들어가는 입구입니다.
어, 실내에서는 뭐 사진이나 영상 촬영을 못하게 돼 있고요. 어, 교회 안에 그 디테일이 정말 어마어마합니다. 안에 화려하기도 하고요. 네, 저기 보니까 아, 루사노 수도원은 발렘 수도원보다 더 작아요. 네, 여기 발렘 수도원은요, 아, 규모는 크지 않은데 아, 안에 디테일이 어마어마합니다. 뭐 종교적인 어떤 그런 상징물들이나 그림들 뭐 이런 것들이 엄청 화려하고 아, 굉장히 디테일해요. 아, 그레이트 수도원도 들어갔으면 참 좋았을 텐데. 와, 여기에서 보는 view가 미쳤습니다. 여기 지금 발렘 수도원에서 트리니티 수도원으로 가는 지금 중간인데요. 와, 여기 정말 엄청납니다, 정말. 바로 앞에 보이는 여기가 네, 루사노 수도원입니다. 저 뒤편으로 발렘 수도원도 보이고 그레이트 수도원도 보이네요. 정말 어마어마합니다. 아, 제가 사진에서 보고 영상에서 보던 메테오라는 네, 저거예요. 어, 계단을 엄청 올라가야겠네. 예전에는 저 도르래를 사람이 직접 돌렸다고 합니다.
아, 여기 올라오니까 칼람바카 시내가 한눈에 들어옵니다. 제가 대수도원은 들어가 보지를 않아서 잘 모르겠지만은 그 안에 그려져 있는 그림이나 뭐 조각이나 뭐 이런 것들이, 발렘 수도원도 뭐 멋있긴 한데요. 거기는 너무 깔끔하고 너무 잘 정돈되어 있는 느낌이고, 트리니티 여기는 약간 그 원형에 가까운 느낌? 아, 이 길이 칼람바카 시내로 걸어서 내려가는 길인 것 같아요. 제가 여기 올 때 버스를 편도만 끊어서 올라왔거든요. 트레킹을 해가지고 시내 숙소까지 한번 걸어가 보겠습니다. 아, 진짜 겨우 한 사람 지나갈 정도의 길이, 산길이 나와 있는데요. 제 생각에는 아마 이 길이, 어, 저 위에 도로가 생기기 전에 원래 있던 길이 아닐까 싶습니다. 옛날부터 여기, 어, 수도원에 오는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할 때 통행했던 그런 길인 것 같아요. 여기 트리니티 수도원까지 올라오는 요 샛길, 요 산길을 가끔 걸어 올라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 와, 내려오는데 경사가 있고 돌길이라서 잘못하면 도가니 나갑니다. 아, 여기는 전부 다 올리브 나무네요. 지금 웬만큼 내려왔고요. 저기 저 돌산 위에 트리니티 수도원이 있습니다. 메테오라에 오면은 저런 렌트샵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스쿠터도 있고요. 뭐 자동차도 당연히 있고, 그리고 뭐 전기 자전거도 있어요. 그런 거 중에 네, 적당한 걸로 렌트를 해가지고 돌아다니는 것도 괜찮습니다. 커플이거나 두 명이면은 어, 스쿠터 한 대 빌려가지고 하루 이렇게 쭉 돌아다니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저기 뭐 수도원을 보려고 뭐 이틀 삼 일 올라가는 것도 좀 그렇고, 뭐 보통 저런 아주 높은 데다가 사람들이 함부로 이렇게 마음대로 오르지 못하는 곳에다가 이렇게 건설하는 경우가 있잖아요. 근데 그런 경우들이 대체로 보면은 그 외세의 침략을 방어하기 위해서 그런 방어 차원에서 저런 높은 데다가 짓는 경우가 대부분이잖아요. 여기 메테오라도 똑같은 이유라고 합니다. 옛날 오스만 제국 시절에 그 침략자들이 이제 막 쳐들어왔을 때 거길 피해서 수도원을 저 높은 데 위에다가 지었다고 합니다. 페루에 있는 마추픽추도 뭐 그런 이유죠.
아, 여기에서 보니까 이제 저쪽에도 수도원이 하나 보이고요. 그리고 여기에도 수도원이 이제 하나 보이는데요. 요 수도원이 제가 갔던 트리니티 수도원이고, 보통 메테오라를 검색하면 나오는 그 사진 속의 수도원이 저기 트리니티 수도원입니다. 제가 느끼기에는 트리니티 수도원이 제일 멋있어요. 예.